안녕하세요. Celloboy 김기용입니다. 여러분들 harmonics가 무엇일까요? Harmonics는 손가락을 꽉 누르지 않고 손가락의 살점을 살짝 기댔을 때 이렇게 나는 소리의 형태를 harmonics라고 합니다. 그러면 harmonics는 언제 쓸까요? 연주자들이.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Harmonics를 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크게 두 가지. 첫 번째로 음악적인 표현을 좀 더 뭔가 하기 위해서 좀 더 부드럽고 또는 맑고 투명하고 약간 멜랑콜릭하고 그런 음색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우리가 뭔가 포지션 이동을 할 때 갑자기 모든 손가락을 눌러서 계속 이동하다 보면 계속 그 누르는 위치를 계속 익히거나 찾아야 되는 어려움이 항상 존재합니다. 근데 harmonics라는 거는 가다가 툭 하면 뭔가 걸려요. 딱 어떤 위치가 정확하게 쭉 가다 보면은 딱 걸리는 위치에 harmonics가 있고 딱 걸리는 위치에 harmonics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런 걸리는 위치가 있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손가락을 눌러서 음정을 찾는 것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찾을 수가 있고, 그 harmonics 위치를 찾았다면 그 harmonics 위치를 기준으로 다른 양쪽의 음들, 위아래의 음들을 찾아가기가 더 수월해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찾는 거, 도, 도를 찾을 때, 도, 도를 찾을 때 이렇게 눌러서 보통 찾지만 harmonics가 뭔가 섞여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라를 누르는 것보다 harmonics로 찾아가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. 쉽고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끔 harmonics를 섞었어 라고 하는 그런 레슨을 주문하기도 한답니다. 그러면 여기서 harmonics는 과연 어떤 음들이 소리가 날까요? 모든 음이 harmonics가 나면은 harmonics가 의미가 없겠죠. Harmonics는 도, 솔, 레, 라 이 네 가지 음정에서 소리가 harmonics 주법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라, 레, 솔, 도, 또 올라가면 미, 또 이런데 harmonics를 소리 낼 수 있겠죠. 그래서 harmonics를 섞어 쓰는 이유와 우리가 harmonics를 섞어서 이렇게 음계를 찾는 연습, 왜 harmonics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생각해보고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, 좀 여러분들이 궁금할 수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